월말 김어준의 김어준입니다. 패션 one of kind 패션 priest 김홍기.
<laughs> 그럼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김홍기입니다. 자, 우리 새로운 세상에서 이렇게 만나 시작하는 첫 방송입니다.
박수!
박수! <laughs> 아, 이거 지난 일요일 날 피아니스트 가람 선생님 연주회 갔다 왔는데 선생님이 저한테 초대장을 보내면서 저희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 만나요.
야,
그 코멘트가 저는 참 좋더라고요. 예전에는 새로운 대통령이 뽑혔다고 그것이 꼭 새로운 세상일까? 사실 굉장히 회의주의자에 가까웠었는데 이번은 유독 기쁘고,
이번에는 새로운 세상 맞아요.
예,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이제 김총수님을 처음 월말 김어준으로 통해 만났던 그때도 한번 떠올려 봤어요. 사실은 제가 이 월말 김어준에서 이제 패션 얘기를 한 지도 좀 됐습니다. 이제 그때 첫 시작을 알린 포문이 샤넬이었습니다.
아, 그랬지.
기억하시죠? 디올은 두 번째였고, 그래서 첫 번째 마음으로 한번 돌아가자는 마음으로 그때 하지 않았던
맞아. <laughs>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는지 알겠다. <laughs>
샤넬이 살아 생전의 이야기, 노년의 샤넬 얘기를 하는 겁니다. 1950년대 얘기. 말년이죠. 샤넬의 말년인데 이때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가 샤넬을 기억하는 전설의 아이템들이 다 튀어나와요. 리틀 블랙 드레스니 샤넬 수트니, 그리고 또 우리 김건희 씨가 좋아했었던 2.5 핸드백이라고 있습니다.
그 핸드백 때문에 주제가 선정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뭐 꼭 그렇다기보다는 그거 그렇게 꼭 집어야 돼요.
꼭 그렇잖아.
<laughs> 제가 샤넬 코리아랑 좀 많이 친합니다.
아,
샤넬 코리아 대표님을 제가 좋아하고, 허산주 대표님이라고 이름 거론해도 돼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고. 근데 그 압수수색을 <laughs> 당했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래가지고 연락도 좀 취해보고 그랬는데 뉴스가 떴더라고요. 건진법사라는 사람한테서.
일로 갈 줄 알았어.
하지 말까요?
<laughs> 아니, 이거 아주 좋아요. 궁금증이 많아.
왜냐하면 이 핸드백에 대해서 푸는 기사를 몇 개를 봤는데 너무 수박 겉핥기더라고요. 핸드백 두 개를 사줬다 이랬잖아요. 하나는 2022년 기준으로 802만 원, 하나는 1024만 원이었어요. 어떤 모델인지 머릿속에 딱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모델명을 쓰지를 않은 채 채널A나 이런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2025년 기준으로 1000만 원이 넘는 제품 놓고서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고, 그죠?
아니, 전문가로서 그럼 참을 수가 없지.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그 핸드백에 대한 역사, 그걸 얘기하면서 그 어떤 지렛대가 우리의 전 영부인을 홀렸을까?
샤넬의 핸드백의 신화를 한번 뒤집어 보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방 두 개를 세 개로 바꿨다 그랬어요.
그리고 신발도.
신발은 하나밖에 없어요. 김건희 씨 측에서 추가로 200만 원을 더 냈다고 해서요.
네.
그건 신발값일 거예요. 왜냐하면 샤넬 투톤 슈즈가 200이거든요. 맨날 그 가격이라 그게 공정가고. 그리고 항상 얘기합니다만 여러분, 샤넬 bicolor shoes만큼 좋은 게 없어요. 제 아내처럼 캐주얼하게 옷을 입을 때도 클래식을 입을 때도 너무너무 어울리거든요.
샤넬 제품은 이제 칭찬하고 내막을 좀 정확하게 알자.
요 내막을 좀 알아야 돼서 샤넬 코리아에 연락을 좀 해봤는데 거기 매니저도 지금 제가 여기서 뭐 하고 있는지 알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된 거냐.
입장 곤란하다고. 난 처음에는 그러면 말 안 해도 되니까 세 개로 교체해서 갔다 그랬어요. 시가 금액이 2,300 정도 될 겁니다. 그거를 요즘 새로 나온 신상 중에 편하게 매는 토트백 같은 거는 700 정도 하니까 그런 거 하나 끼고 또 딴 걸 넣었다는 것인지 이제 이런 걸 물어봤는데 얘기해주면 또 선생님 나가서 얘기할 거 아니냐고.
2300.
<laughs> 알고 있지 뭐 매니저들이. 그냥 안 해줘. 근데 대충 계산해 보면 그거밖엔 답이 안 나와요.
다 나와.
왜냐하면 건진법사가 줬다는 두 개는 빤해요. 일단 보이백이라고 샤넬의 두 번째 연인 보이 카펠의 이름을 딴 보이백이 있고, 그렇죠.
보이백? 아, 보이 샤넬 할 때 했다. 네. 가방이 어떻게 생긴지 나는 알지를 못하지.
그다음 그 이제 설명을 하나씩 할게요.
샤넬백은 여자들은 알 텐데 남자들은 전혀 모르지.
거의 모르죠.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우리 사모님한테 점수도 따시라고 샤넬백 공부 좀 하세요. 왜냐면 되게 매혹적이에요. 손잡이가 달려있는 플랩백이 있어요.
네.
이거는 2017년 처음 발표됐던 건데,
요게 800만 원대
아니요, 요건 비싸죠. 이게 이제 1,100만 원.
그건 비싼 거예요?
네.
아, 둘 중에 비쌌던 가방.
이 정도. 그 다음에 클래식. 우리가 이제 샤넬을 얘기할 때 샤넬이 55년 2월에 만들었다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2.55 핸드백이라고 말하는 게 있어요.
2.5?
예, 55년 2월에 만들었다는 뜻입니다. 이게 이제 하나의 원형이에요.
아,
샤넬의 모든 핸드백의 원형. 그 핸드백에 사용된 디테일들, 바느질이며 그 안에 내부 핸드백을 열었을 때 안감이며 포켓이 몇 개가 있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의 원형입니다. 그 원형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조금 바꿔놓은 게 다예요.
2.55가 샤넬 핸드백의 붐을 일으킨 오리지널이에요, 이게?
원형이에요, 원형.
원형.
55년에 만들어진. 그래서 공부를 해야 돼요. 샤넬을 하려면.
공부해요.
자세히 보시면
<laughs> 이게 지금 사줬다는 가방인 거예요?
그거일 가능성이 크죠. 저거는 이제 1500 정도.
아, 이건 1,500 정도 합니까?
예. 2.5 핸드백을 1983년에 샤넬의 뒤를 이었던 라거펠트라는 사람이 얘기했었잖아요.
아, 라거펠트. 예.
이 사람이 2.5 핸드백의 정수를 뽑아서 11.1인가?
네.
그 백을 또 만들어요. 이게 이제 수정된 클래식 플랩백이라고 불렀는데, 플랩이라는 게 이렇게 찰칵 잠금새 부분 말하는 거예요. 그거가 이제 인기가 많거든요. 이게 1490만 원 정도 해요. 지금 현시가로. 요거일 가능성이 제일 커요. 2.5는 왜냐면 제가 알기로 건희 씨 갖고 있거든요.
아, 이미.
제가 봤어요. 예전에 왜 디올백 수수하는 거 영상 있지 않았어요? 그때 왜 사람들은 아무도, 예, 그 목사님 때, 아우, 왜 이런 거를 뭐 이러면서, 아, 이런 거 갖고 오지 마시지 그러면서 건지잖아요.
최재형 목사.
근데 <laughs> 그때 이제 투톤 슈즈를 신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방은 2.55가 아니라 이 라거펠트 가방이라고 보시는 이유는 2.5 핸드백은 이미 들고 있고 내가 본 적이 있고
네. 네. 들고 있고, 그리고 더 고가예요, 사실은.
이게 더 고가다.
예, 오리지널은. 이거는 사실은 현지에서 거의 못 사고 세컨 마켓에서만 사야 됩니다. 더 비싼 가격으로.
그래서 라거펠트 버전일 것이다.
예, 이런 가능성이 좀 큽니다. <laughs> 그래서 이 2.5 핸드백의 원형적 디자인들을 좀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샤넬은 참 브랜딩을 잘하는 디자이너답게 디자인의 모든 요소가 자신의 삶을 반영하게끔 스토리를 입혀놨어요.
이 가방에도?
예, 자세히 보시면 2.5 핸드백이 금으로 만든 플랫 체인이 있습니다. 금줄 다른 거예요.
금체인. 이게 샤넬의 시그너처 아니야.
예, 마름모꼴 다이아몬드 형태로 누빔질을 해놨습니다.
가죽은 누빔질을 해놨고.
예, 누빔을 했는데 이게 matelassé라 그래서 누빔이란 단어의 불어인데 이게 이제 일종의 시그너처가 됐죠. 샤넬이 승마를 되게 좋아했고 첫 번째 애인이었죠. 사실은 첩으로 살았잖아요. 에티엔 말상이라는 남자의 로얄리의 경마장에서 살면서 유산하고 평생 아이를 못 가지게 됐던 얘기 첫 번째 우리 샤넬 할 때 했을 거예요.
했죠.
이때 승마를 배울 때 경마를 뛰는 기수들이 입는 재킷이 주로 이렇게 다이아몬드 꼴로 누빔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19세기 승마 재킷의 원형 같은 거예요.
아하, 오케이.
그거를 살려서 온 거고, 가죽을 보시면 약간 요철무늬 도돌도돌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소가죽입니다. 요걸 이제 캐비어 레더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네.
캐비어는 근데 상어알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해요.
상알.
캐비어 레더 그러면 상어 가죽인가? 이게 아니고 요철 문양이 있는 소가죽이라는 뜻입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게 가장 중요해요. 원형은 샤넬을 상징하는 CC가 없어요.
아, 그러네.
코코 샤넬 상징이 없고 그냥 직사각형으로 돼 있고 잠금쇠가 달려있죠.
그러네.
요거를 딱 세로로 잠금쇠를 해놨을 때 멀리서 보면 약간 M자처럼 보입니다.
네. 그러네.
혹시 보이세요?
보입니다.
이게, 예, 이걸 마드모아젤 잠금쇠라고 합니다.
사진 보고 있는데. 아, 다 이름이 있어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불어로 마드모아젤은 뭐예요? 처녀잖아요. 샤넬은 처녀입니다.
결혼 안 했으니까.
결혼 안 했어요. 그래서 어떤 남자에게도 매이지 않고 독립적으로 살아가는 자신의 정신.
그걸 자물쇠를 M으로 표현해서 이게 나다!
네, 이런 뜻이 있습니다.
<laughs> 나는 자물쇠 같은 여자! <laughs>
그리고 사실은 2.5 핸드백도요. 디올이 평생 무속에 빠져서 산 거는 아시잖아요. 우리가 얘기했고.
네.
샤넬도 만만치 않았어요. 샤넬도 주술, 무속, 점술 이런 거 정말 좋아하십니다. 우리는 점술이라고 하지만 서양 애들은 그걸 숫자점이라고 그래서 수비학이라고 불렀어요. 왜 2.55냐? 5가 샤넬의 럭키 넘버? 행운의 숫자 뭐 이런 겁니다.
오가
이 수비학이라는 것이 뭐냐면 숫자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우주의 에너지. 우리 그런 말 좋아하시던 분 한 분 계셨잖아요. 우주의 기운을 반영하고 인간의 성격과 운명과 삶의 목적을 설명할 수 있다. 김총수는 1부터 10 중에 어떤 숫자를 좋아하세요?
없어요, 그런 것은.
아, 그런 거 없어요? 뭐 가령 1번은 뭐 창의성 뭐 이런 겁니다. 2번은 조화와 협력. 샤넬은 5를 좋아했는데 평생 샤넬 넘버 5도 그렇게 해서 나온 거예요.
아, 그렇구나.
네, 샤넬은 숫자와 떨어져서는 존립이 안 되는 사람이에요.
오.
이게 다 점술의 결과물이다 이거예요.
너의 숫자는 5인이라.
그렇죠. 그냥 평생 그냥 숫자 앞에 아멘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5가 뭐냐면 변화와 자유, 모험을 뜻해요.
누가 갖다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근데 샤넬도 그렇게 썼어요. 인터뷰를 하거나 나의 럭키 넘버고. 예, 이 사람은 자기 주술 좋아한 거에 대해서 그냥 밝혔었습니다.
나의 럭키넘버다. 그래서 가방도 이렇게 일부러 숫자로 한 것이고,
네. 재밌는 거는요. 2.5 핸드백이 55년 2월에 핸드백이 나왔잖아요. 디자이너들은 컬렉션 1년에 두 번 하지 않습니까? 이 컬렉션을 언제 했냐면 이해 5월 5일에 했어요. 그리고 그 컬렉션을 하기 전날 마지막 최종 검수, 옷들, 결품이 없나, 실수 없나, 그거를 자신의 깡봉과 본점, 유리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철제 유리 쫙 이렇게 나선 형태로 되어 있는 그 계단에 5번째 계단에 앉아서 있어요. 이 정도 되면 신명이에요. 영화 신명급이야. 완전히 주술에 미친 언니라, 이 언니는. 내가 보기에는.
<laughs> <laughs> 오늘 스토리가 다 그쪽으로 가는구나. 자, 그러니까 2.55 핸드백은 우리 김건희 씨하고 맥이 통하는 지점이 있네.
예. 그렇죠, 그렇죠.
<laughs> 숫자는 그렇고 잠금 장치는 M자로 마드모아젤 자신을 상징하는 거고 다른 거는 또 어떤 상징이 있어요?
네. 네. 마드모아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체인, 줄은 뭐냐면 11살 때 이제 고아원에 맡겨져서 살았잖아요.
체인. 네.
그 유치원에서 아이들을 돌보는 분들이 옷이 어떠냐면 쭉 떨어지는 원피스예요. 거기에 금줄을 이렇게 허리띠처럼 맸고 거기에 각종 이제 수도원의 뭐 식품 코너건 어디건 이런 걸 열 수 있는 열쇠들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사들의 옷에 달려있는 벨트 같은 건데,
예. 이게 역사적으로 정통성이 있습니다. 이걸 샤틀렌이라고 불렀어요. 중세의 안주인들, 성 안주인을 뜻하는 말이었는데 우리 어머니 세대, 할머니 세대는 며느리 들어오면 고생시키다가 이제 안주인이 되니까 그 식량 창고 열쇠를 너한테 준다.
곡간,
이런 식의 곡간 열쇠 맞아요.
곡간의 열쇠.
그런 표현을 우리가 들었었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거라고도 얘기하고 수녀님들의 묵주라고도 얘기하기도 하고
어린 시절 봤던 귀중한 것을 달든 쇠사슬 이런 거나구나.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직사각형 형태는 당시 군인들이 들고 다니던 가방에서 왔다.
직사각형 옆으로 넓은,
사첼백이라고 그래서 원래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의 크로스백이에요. 샤넬은요, 점술에도 미쳐 있었지만 샤넬처럼 군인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걸 역사에서 얘기를 안 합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자주 들었던 단어 중에 하나가 파시즘이라는 단어였는데 파시스트였어요.
그러니까
평생을 반유태주의자.
그리고 샤넬은 보면 굉장히 남성지향적이에요.
그렇죠.
예.
오이, 좋은 걸 발견했어요. 우리 김총수가. 그때 그 남성은 그럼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군인이고 샤넬이 얼마나 히틀러를 좋아했는 줄 아십니까?
그게 샤넬을 페미니스트적 관점에서 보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오해라는 생각이 드는 게.